부동층을 위한 투표 안내서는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한 유권자 선택을 돕고자 경남도민일보가 마련한 특별 기획입니다.
창원시 마산 합포구 선거구입니다. 후보 소개합니다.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박남현 후보, 기호 2번 미래통합당 최형두 후보, 기호 7번 국가혁명배당금당 허성정 후보, 기호 8번 무소속 곽재규 후보입니다.
전과 체납도 짚고 넘어가죠. 기호 8번 곽재규 후보. 유일하게 전과 체납 전적 없습니다. 기호 1번 박남현 후보, 기호 7번 허성정 후보는 최근 5년간 체납 있고요. 기호 2번 최형두 후보 전과가 있습니다. 민주화 운동 관련한 내용입니다. 어쨌든 곽재규 후보는 나이도 33세로 가장 젊습니다. 33세 전과 체납 있으면 아무래도 안 되겠죠.
제가 아는 이제 마산분들은 학교 어디 나왔는지 굉장히 따집니다. 특히 고등학교 많이 보죠. 그래서 어디 고등학교 나왔는지 학력을 공개하지 않은 후보를 소개합니다. 기호 7번 허성정 후보. 허성정 후보 최종 학력만 공개했고 나머지 학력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뭐 선거운동 하시면서 어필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나머지 세 후보는 공보 마지막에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지 적어놨습니다. 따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학연 따지는 거 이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양해야 하고요.
마산 해양 신도시 여전히 아무것도 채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뭘 해야 할까 궁금할 법합니다. 구체적인 공약 제시한 후보가 2명 있습니다. 기호 1번 박남현 후보, 또 기호 2번 최형두 후보. 박남현 후보와 최형두 후보는 접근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박남현 후보는 공공기관 이전해서 스마트 혁신도시를 건설하겠다, 문화예술형 랜드마크도 조성하겠다고 합니다. 최형두 후보는 네버랜드를 조성하겠다고 합니다. 피터팬에 나오는 그 네버랜드인데요. 살펴보니까 최형두 후보는 벤치마킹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싱가포르 가든스 바이 더 베이 같은 공원 조성하고 영국 런던에 있는 런던 아이 같은 대관람차 설치하겠다고 합니다. 온라인 게임 실전 경험하는 게임파크도 조성하겠다고 하네요.